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키마카입니다. 여러분들 그 경력 경쟁 건축직 공무원 어, 준비하시는 분, 그쵸? 그래서 현재 이 강의 내용은요, 경력 경쟁 건축직 공무원을 준비하시는 분에게 딱 필요한 강의 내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를 우리가 어, 시험을 대비하시는 분이라든가 아니면 어, 목표로 이천이십사 년도를 대비를 목표로 한다라고 하면 어, 이 내용들은 정말 좋은 내용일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우리가 킴아카 경력경쟁 건축 공무원 학습 과정인데요. 첫 번째, 그 이론 및 단원별 기출문제 풀이 과정이 있어요. 우리가 뭐냐면 그 이론 과정만 공부를 하면 지루해요. 그 다음에 어, 내가 이론을 왜 공부할지 잘 모르죠. 그럼 뭐가 필요해? 기출문제가 나왔으니 이렇게 이론을 공부하는 거야 라는 게 매칭돼서 제 강의 진행을 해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테마 특강이라서 테마별 이론을 요약하고 예상 문제를 풀어보는 과정이 있고요. 이 모의고사 문제풀이가 있고 파이널 특강이 있고 기출문제 풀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현재 킴아카 강의 이렇게 어, 다 이미 갖춰져 있어요. 이미 갖춰져서 실제 기출문제 유형을 예상한 이런 유형의 강의들이 다 현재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자, 그럼 킴아카 전문 교재를 통한 교육과정인데, 사실은 우리 경력 경쟁의 이 교재가 많지 않아요. 많지 않아서 제가 이 교육과정을 필요로 한 이 교재를 별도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건축 일반 교재 해가지고요, 이론과 기출문제, 이론과 기출문제를 통합한 건축 일반 계획과 구조를 어, 기출문제 유형과 매칭해서 만들었던 교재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만들었고요. 전문 교재로. 어, 그래서 이 교재 내용 보면 건축 일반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앞뒤 표지죠. 어, 건축계획 이론과 건축구조, 이론과 건축계획 기출문제와 건축구조, 어, 계, 계획구조 기출문제를 다 여기 함께, 어, 예, 통합해서 집어넣었던 교재고요. 어, 내용을 보면 현재, 현재 계획 이론이라고 나왔죠. 그 다음에, 어, 기출문제가 풀이가 있어요. 그래서 계획 이론이 이렇게 진행을 하고 기출문제가 이렇게 진행을 해요. 그래서 아, 그래서 그 이론에 이렇게 공부한 게 이렇게 기출문제가 있고 이렇게 이론에 정리한 게 기출문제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론과 문제풀이를 함께 공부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어, 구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이론과 어, 문제를 함께 공부할 수 있도록 교-, 강의 진행을 했어요. 그, 그 다음에 이제 클러스터 테마 특강이라고 그래서, 어, 우리가 그 기출 지문과 예상 있죠. 예상. 예상. 왜냐하면 우리가 시험이라는 건 항상 뭐냐면, 어, 기, 기존에 나왔던 건 기출이고요. 여기다가 야, 조금 더 예상되는 부분까지 조금 공부를 약간 업그레이드 시켜줘요. 왜냐하면 그 여러분 경력 경쟁 시험 문제 유형이 조금씩 난이도가 조금씩 확보가 확장되는 경우가 있어요. 확장 범위도 약간 확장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걸 대비하기 위해서 약간의 기출지문과 예상지문을 만들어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이론 강좌와 문제풀이로 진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킴아카 클러스터 테마 특강 이렇게 교재가 따로 우리가 제작돼 있어요. 누가 만들었어요? 킴아카에서 직접 만들어 드린 거예요. 그래서 현재 킴아카 클러스터 테마 특강을 보면 이 강의에 필요한 이 주제별 내용들이 들어가죠. 이렇게 삼십오 또는 삼십육 강 해가지고 이 주제별 내용들이 쫙 진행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현재 어, 이론, 이론 주제에, 이론 주제 매칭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쭉 진행을 해요. 그러니까 현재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 아, 그래? 어, 약간 보면 어느 때는, 어, 좀 이론보다 약간 어려운 내용이 들어가요. 기본 그 일반보다. 왜? 일반보다 약간 어려운 걸 공부를 해서 여러분이 혹시나 모를 시험 문제에 업그레이드 되든가 아니면 범위가 확대되는 걸 대비해서 약간, 아, 플러스 알파, 아, 난이도 있는 공부를 하겠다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모의고사 문제풀이. 그쵸? 뭐, 한글 파일 제공하니까 그냥 그 여러분 제가 제공하는 문제를 푸시면 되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파이널 특강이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혹시나 이제 모든 걸 다 공부했는데 최종 마무리로 이제 필요한 지문들이 있어요. 예상 지문. 요런 것들 조금 더 추가해서 요런, 요런 것들은 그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니까 혹시 혹시나 몰라서 제가 만들어 드린 요 지문들이 있어요. 지문들. 요 지문들을 쫙 한번 풀고 가시면 아마 큰 무리 없이 여러분 합격할 수 있지 않느냐 봅니다. 어, 학습 방법은 이제 우리가 반복 학습이 좀 필요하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현재 가끔 보면 너무 급한 시기에 공부를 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공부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너무 급하게 공부하다 보면 체합니다. 어, 물론 킴아카 강좌는 물론 온라인이기 때문에 빠르게 공부하면 뭐 석 달, 두 달도 공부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공부하면 힘들어요. 차라리 어느 정도 기간을 여유를 두시고 공부하시는 게 좋아요. 음? 그러면 막 그, 어, 약간의 학습 과정이 단계별로 이렇게 올라온다는 느낌이 들어가는데 한 번에 쏘아보려고 하면 아우, 약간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미리 시작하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 차 합격 수기 올리시면 무료로 면접 자료 같은 거 제공하고 면접 지도해드리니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합격할 수 있다라는 생각 이제 드시나요? 킴아카 오시면 돼요. 킴아카 오시면 합격할 수 있다. 세 번 한번 외쳐보세요. 시작. 합격할 수 있습니다. 합격할 수 있습니다. 합격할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 합격할 수 있어요. 뭐 어렵게 뭐 있겠어. 하면 되지. 그죠? 어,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제 약력을 좀 말씀드릴게요. 저는 뭐, 이 건축사, 어, 기술사라는 거 들어봤죠? 이 건사도 있고, 기술사도 있고요. 박사 학위 소지자입니다. 어, 현재는 뭐 케이디 건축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고요. 어, 현재 킴아카, 그쵸? 킴아카 원격평생교육원 대표 교수로 강의 진행하고 있고요. 이 과거에 노량진에서 이십 년간 어, 건축기사 강의, 건축직 공무원 강의 직강을 했어요. 아마 이십 년 정도 대형 강의실 그 판서로 강의 진행한, 어, 현장 강의에 능숙한, 음? 어, 본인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이십 년간의 내공이 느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래서 굉장히 다양하게 공부도 했고 연구도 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공부 들어보시면 어, 그래, 그, 어, 그쵸. 꼭 필요한 거 있죠. 뭐, 그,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뭐 이것저것 막 해가지고 강의 늘리거나 뭐 여러분들 강좌 늘리고 이게 아니라 딱 공부에 필요한 것, 정말 공부에 필요한 것들만 착 정리해 드렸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수업 듣고 나면 아, 굉장히 깔끔하게 합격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여러분 합격을 기원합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우리 단독주택 파트예요. 사실 이 단독주택 파트는 한 문제 나올까 말까 합니다. 사실 우리 그 시험에서는 단독주택보다는 이 공동주택이 많이 나와요. 어? 공동주택이. 자, 그럼 단독주택의 지금까지 출제 빈도를 보면 그 주거기준 영 점 사, 이거 암기 문제죠. 응? 그 다음에 부엌 같은 거 영 점 이, 단주거 영 점 이니까 어, 최근 그 평균적으로 보면 한 문제가 나올까 말까 하다. 근데 한 뭐 영 점 팔이니까 한 문제 나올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럼 첫 번째 우리가 고민할 게 뭐냐? 어, 주거시설, 주거 기준이에요. 첫 번째 우리가 주거 기준의 새로운 방향 이렇게 나와요. 주거의 새로운 방향. 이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뭘까요? 우리가, 어, 단독주택을 새로운 방향으로 하겠다는 건 뭐 사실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릴 수는 있긴 해요. 하지만 이제 우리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우리 쾌적성. 응? 응? 이 쾌적성이라는 것은 사실 우리가 그 누가 말해도 뭐 이거 아니다라고 할 수 없어요. 쾌적성을 지향해야 되는데 쾌적성을 지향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뭘까 그러면 이 가사노동을 절감하는 거예요. 응? 이 가사노동이다 그러면 같은 얘기로 뭐라 할까요? 응? 주부 동선을 단축하죠. 그런데 이 가사노동이라는 게 과거에는 뭐 주부의 어, 가 해야 할 일이지만 지금은 많은 분들이 가사노동을 같이 부담하잖아요. 그러니까 가사노동을 절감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가장 응? 넘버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종합적으로는 쾌적성이지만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가사노동 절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사, 생활이 바뀌었습니다. 전통적인 생활에서 현, 우리 현대적 생활이 바뀌면서 가족본위적이다라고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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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족본위적 어떤 계획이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여러분들은 그 의자에 앉는 걸 편하시, 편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어, 앉아 있는 걸 편하다고 생각할까요? 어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제 보통 그 우리는 양식 생활을 많이 했어요. 의자 생활을 많이 했는데 또 여러분 가끔 보면 무슨 음식점 같은 데 가다 보면 또 때에 따라 좌식을 선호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죠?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주택에서, 주택에서, 음, 좌식과, 음? 음? 입식은 의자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를 응? 그 다음에 석으로 만들었어요. 돌로 만들었고 내부에는 묘실이 있는 거예요. 어때요? 뭐 쉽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비교하시면 돼요. 아, 그게 포인트구나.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이집트 시대, 이집트의 유형 변화인데, 이집트 시대의 유형, 이집트예요. 이집트의 그 어떤 역사를 보면 이렇게 어, 고왕국, 중왕국, 신왕국으로 보통 구분을 해요. 신왕국에서 가장 유명한 게 이제 우리 하셉수트 여왕의, 어, 핫셉수트 여왕의 어떤 뭐 신전을 얘기할 거고요. 이 중앙정, 중왕국과 신왕국은 어, 분묘 시대라 보시면 되고, 고왕국은 피라미드 시대인데, 이 고왕국의 피라미드가 지금 우리가 기제지방의 피라미드가 한 번에 나온 게 아니라, 아, 보통 이 마스타바 형태라고 하는, 응? 어, 돌무덤 형태에서 나왔어요. 돌을 이렇게 쌓는 거예요. 사람의 이런 무덤을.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그 왕이나 위인이 이제 구분이 안 가니까 왕들이 무슨 생각을 해요? 한 단을 더 쌓아라 라고 해서 어, 스텝형이 나왔어요. 단형이라고 그러죠, 보통. 단. 계단자 써서. 그러다가 이제 뭐, 야, 너무 이렇게 좀 각이 진 것 같아서 약간, 어, 부드럽게 원만하게 해라 라고 해서, 어, 우리가 이제 이렇게 벤트형이 나온 거예요. 벤트. 이 벤트를 우리가 굴절이라고 표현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야, 이거 좀 더 공학적으로 좀 더 좋을 수 있고 깔끔한 이러한, 어, 기제지방의 피라미드 같은 이런 것을 코먼형이라고 그래요. 어? 코먼형, 코먼형, 일반 각추형이죠. 어? 이렇게 해서 우리가 기제지방에 있는 큰 피라미드는 이 코먼형 피라미드예요. 어? 각추가 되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순서로 발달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왕국이나 신왕국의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 고대의 어떤 그 피라미드, 그 피라미드는요, 그 일단 파라오가 돌아가시면 그분을 이렇게 미라를 만들고, 그 다음에 그 각종 그 생활 썼던 아주 고기 사인 사십오 도나, 어? 사인 사십오 도나 같은 같아요. 루트 이분의 일이죠. 어? 이렇게 돼요. 근데 사실은 이렇게 삼각함수 몰라도 일 대 일 대 루트이기 때문에 이 분력과 이 분력은 각각 얼마가 될까? 오가 되겠네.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외력이 오가 되니까 수평 반력도 오가 돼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오라고 하는 집중하중이 생기니까 일단 어, 요 하중보다 요 하중이 좀 크겠죠. 어? 당연히 가까우니까. 그래서 이 오 곱하기 전체 오분의 이가 될 거고요. 오 곱하기 오분의 삼이 되겠네. 그러면 정답은 이 킬로뉴턴이 작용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답은 일 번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 유형은요, 어, 우리가 어떤 힘이 작용했을 때 이 힘은, 이 힘은, 이 힘이죠. 이 힘은 이렇게 수직분력과 수평분력이 있는데, 이 수직분력이라는 것은 그 힘의, 어? 이 힘이죠. 힘. 어, 오 루트 이라고 하는 힘이죠. 그 힘의 사인 세타. 그러니까 오 루트 이 곱하기 사인 세타의 분력이고, 얘는 코사인이죠. 오 루트 이 곱하기 코사인 세타인데, 사인 세타나 코사인 세타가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당연히 얼마가 나와요? 계산하면 오가 나오고 오가 나온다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를 알 수 있지만, 그냥 어, 우리가 직관적으로 어, 일단 이렇게 사십오 도 보전 일 대 일 대 에서 횡방향 벌어짐을 방지해주고요. 어, 더군다나 우리가 연성적인 능력이 개선이 돼요. 그래서 이 벌어짐 방지가 되니까 뭐라 그래요? 견딜 수 있는 내력이 증진되고 어, 연성 능력이 개선되는 게 바로 뭐냐면 구속효과예요. 구속효과. 심부 콘크리트를 이렇게 구속해주는 띠철근이나 또는 나선철근 덕분에 어, 하중을 가했을 때 벌어지는 것을 구속함으로써 어, 견딜 수 있는 내력이 증진하고 어, 연성적 능력이 좀 개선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다 무슨 역할이다? 음, 결과적으로 이제 띠철근 또는 나선철근의 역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띠, 우리가 띠철근의 간격이 나오는데, 그럼 이 띠철근의 이 간격은 뭐냐 외워야 돼요. 주구는 지름의 열여섯 배, 아, stirrup 철근의, 어, 띠철, 띠철근의, 띠철근의 사십팔 배, 그 다음에 기둥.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킴아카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큰 주제는 그 사무소 건축이에요. 그 여덟 번째 주제로 사무실 유형 구분에 대한 문제 유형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 이 업무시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하고 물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사무실은 업무시설의 대표적 건축물이다 라고 했고요. 업무 효율성보다 방문객 이용이 편리한지 뭔가 이상하죠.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무소 건축의 가장 중요한 것들이 뭘까요? 업무의 효율성이 방문객 이용보다 우수, 우리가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틀린 거고요. 완전 개방형 오피스 landscaping은 업무상 상호 협의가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하는 경우에 적합합니다. 맞는 지문이고요. 이 정보기술 발달로 주택, 어, 보통 온수 얘기하는 경우가 있고요. 우리 아파트나 주택 등은 어, 기본적으로 복사난방을 어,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이 대류식은 뭐라고 할까요? 방열기를 통해서 공기를 데워주는 방식이라 어, 대류식 난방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 온수난방이 보통 온수죠. 온수난방은 혈원을 이용하는 방식이다. 맞고요. 온수난방은 증기난방보다 난방의 쾌검도가 높죠. 당연하겠죠. 생각해 보세요. 이 증기 같은 경우는 아주 고올, 고온과 고열로 아주 빨갛게, 그쵸? 이렇게. 이렇게 아주 엄청나게 뜨겁죠. 그에 비해서 이제 우리가 이 온수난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주 뜨겁지는 않죠. 현열을 이용하는 방식이죠. 그렇다면 여기 벽체가 있어요. 음? 벽체가 이렇게 있고 바닥이 있고요. 자, 이렇게 벽체가 있고 바닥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따뜻한 열을 어떻게 돼, 공기를 대어서 이렇게 보내서 사람들한테 오겠고, 얘는 이렇게 해서 오겠죠. 그럼 어떻게 될까? 너무 후끈하죠. 너무 후끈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얘는, 근데 교과서는 개정 이전 기준들이에요. 우리 기준은 뭐냐면 케이디에스 구조 설계 기준이라고 하는 국가 표준 기준이에요. 국가 표준 기준에서 철근 콘크리트 벽체의 어, 내력벽과 비내력벽이라고 하면 내력벽과 철콘이죠. 콘크리트 구조체. 철콘크리트 내력벽과 비내력벽 모두 최소 두께가 백 밀리미터 이상이에요. 백 밀리미터 이상. 동일한 규정입니다. 최소 두께는. 다만 내력벽은, 어, 받침부 거리, 벽체와 벽체가 서로 이렇게 받친다고 가정했을 때 받침부 거리 중 작은 값의 이십오분의 일 이상. 응? 어떤 지점 사이에 이십오분의 일 이상이라는 얘기고, 비내력벽은 백 밀리미터 이상인데 이 부재를 받치는, 어, 최소 거리의 삼십분의 일 이상이다. 이렇게 나와요. 응? 거리의 삼십분의 일 이상이다. 그래서 내력벽이나 비내력벽이나 최소 두께는 다 모두 얼마다? 백 밀리미터 이상이에요. 백 밀리미터 이상. 지지점 사이에 이십오분의 일 이상, 비내력은 지지점 사이에 삼십분의 일 이상을 동시에 만족해라. 이렇게 나와요. 그 벽체가 지지할 수 있는 그 거리가 있으면 그 거리의 일정 거리를, 어, 계산하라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우리는 요거, 요 분명히 교과서와는 다를 겁니다. 요거는 구조 기준, 우리 케이디에스 구설계 기준이라고 하는 국가 표준, 어, 우리 설계 기준에 따라서 제가